자, 바이오니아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 여러분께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바이오니아가 이 상승을 시킬 수 있는 재료, 그 모멘텀 지금 한 게 뭐가 있죠? 코스메르나죠. 코스메르나가 그런데 여러분들 다 약으로 알고 있는데 얘는요 화장품이에요. 화장품. 화장품이 이제 화장품으로 분류가 된 거죠. 그러면은 솔직히 여러분들 약이 팔기 쉬워요? 화장품이 팔기 쉬워요? 당연히 화장품이 팔기 쉽습니다. 제재가 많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이 화장품이 이제 우리는 화장품으로 봐야 되고, 바이오니아의 이 기업 가치, 이 코스메르나가 탈모 증상 완화 기능성 화장품으로 이제 분류가 됐죠. 그러면은 얘들이 팔기가 더 쉽단 말이에요. 자, 현재 지금 이제 바이오니아가 이 유전자 기술을 기반으로 했을 때 이걸 개발하면서 22년 7월에 독일에서 Excellent 5 스타 등급을 받았죠. 그리고 9월에 안정성 보고서 수령하고 12월에 유럽에서 화장품 인증 포털에 등록을 마쳤어요. 자, 지금 그래서 바이오니아 자사몰에 5월 달에 이제 출시가 개설돼서 이제 출시가 될 거고, 이제 6월 같은 경우 이제 13일, 6월 13일에 영국 아마존에 입점을 했죠. 자, 그런데 지금 바이오니아가 이 코스메르나가 당장 지금 계약된 곳은 영국이에요, 영국. 아마존 입점됐는데 이게 아마존에서 전국에 다 팔린 게 아니라 아마존 영국에만 입점이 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게 뭘 뜻하냐? 유럽을 중심으로만 판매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가격이 이 3개월을 사용할 수 있는 용량 기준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한 개당 300유로예요. 지금 1유로에 그냥 대충 1,400원 정도 치고, 자, 개당 얼마냐? 42만원 돈이에요. 사면은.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생각보다 이익이 많이 나겠죠. 이게 좀 가격이 비싸게 출시가 됐거든요. 약은 이 부작용 때문에 사람들이 꺼려합니다. 근데 화장품 같은 경우는 얘기가 달라요. 자, 그러면은 이게 유럽에서 다 사재 끼고 하는데, 자, 지금 여러분들 우리 영화나 뭐 미국 드라마, 영화 뭐 이런 거 보면은 이 서양인들이 생각보다 탈모가 심합니다. 이 빡빡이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영화 볼 때는 얘들이 이 스타일대로 이 빡빡이가 된 게 아니라 그냥 다 벗겨져서 어쩔 수 없이 탈모로 이 빡빡이로 다니는 건데 생각보다 많죠. 일반 국민들도 이 머리가 없는 사람들이. 그만큼 지금 유럽에서 미국에서는 심각한 문제예요. 그러면 이 바이오니아의 이 화장품이 지금 이제 유럽에서 이제 슬 풀리면은 알아서 입소문 타고 계속 올라갈 거죠. 그런데 자, 탈모 이거는 기능성 화장품이고, 자, 치료제도 하나 더 있어요. 자, 어떤 거냐? 프로페시아. 이거는 의약품으로 분류됐거든요.
자, 약보다는 화장품이 더 팔기 쉽고 사람들이 더 선호합니다. 맞죠? 약은 솔직히 좀 그래요. 다른 게. 탈모가 병은 아니거든요, 이게. 맞죠? 자, 그러면은 이제 지금 6월이잖아요, 지금 이제 7월로 가면은 어떻게 되냐? 7월부터 본격적인 마케팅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아직 마케팅을 바이오니아 입장에서는 전혀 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직 주가가 누르고 있다. 그런데 이제 본격적인 마케팅을 할 거다 하는 순간 이제 바이오니아의 주가가 어디까지 가냐? 여기를 넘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역대급으로 가장 흥행하는 약을 만들어서 그만큼 인증 다 마쳤고 판매할 준비까지 다 했다는 거예요. 바이오니아가 어떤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바이오 기업, 약 만드는 기업이잖아요. 기술 수출을 대부분으로 했지만은 이제는 자기들이 직접 판다. 자, 그러면은 이게 국내 소비자 매출이 제한돼 있잖아요, 확실히. 아직까지 대부분이 이 외국인들 중심으로 중동, 유럽, 북미, 남미, 오세아니아, 아시아 뭐 이런 쪽 다 주문을 하는데, 자사몰 중심으로 보다는 이제 이 아마존을 이용해서 아마 대부분이 팔리지 싶은데 지금 현재까지는 2,000개 정도 판매가 됐어요. 그렇게 많은 금액은 아니에요. 아까 개당 얼마였죠? 42만 원이었죠? 42만 원인데 자, 2,000개 팔렸어요, 지금까지. 자, 8억 4천. 얼마 안 되죠? 얼마 안 되는데 문제는 아직 제대로 판매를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초기 판매 이후에 애들이 이제 후기를 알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제 3분기에 마케팅 제대로 하면서 이제 자사몰, 아마존 이쪽에서 매출을 다 올릴 건데 분명히 부각받아서 이제 세력들도 여기 들어와서 시세 제대로 띄워주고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살 수 있는 가격대가 어디냐? 지금이 싸게 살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3분기에서 쭉쭉 상승세를 탈 거예요. 이렇게 진짜 이번에 한번 이런 그림 나옵니다. 여러분들 진짜 주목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웬만하면은 다른 종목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바이오니아에 한 10% 20% 비중만 담아두세요. 아직 알아서 갑니다. 진짜 제가 몰빵하라는 얘기는 안 해요. 절대. 주식은 100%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21년에 코로나 진단 제품에 대한 매출 성장 때문에 20년도부터 계속 영업이익이 많이 올랐잖아요. 그런데 코로나 끝나니까 다시 영업이익 다 날아가고. 그런데 다른 기업, 특히 휴마시스 진단키트 관련 기업 씨젠 얘들 다 박살 났잖아요. 근데 바이오니아는 아니잖아요. 얘는 살아있어요. 왜 살아있냐? 다른 걸 계속 준비하면서 하고 있잖아요. 이게 포인트예요. 그러면은 이 바이오니아가 지금 현재 시가총액이 1.3천억인데 1조 3천억. 최근에 영업실적을 좀 감안하면은 화장품 사업에 대한 이제 기대가 많이 좀 어떻게 보면 됐다 볼 수 있죠. 그럼 여기서 정말 여기서 제대로 뿜어져 나와야 된다. 그러면 우리 어디까지 보면 되냐? 8만 원까지는 최소 보고 가야 된다. 최소 지금부터는.
정말 지금 돈 벌 수 있는 종목들이 이렇게 하나하나 나오는데 이런 거는 미리 좀 사놓고 기다리면은 알아서 묵혀둬요. 올라간다는 얘기죠. 이런 거 한 20개 깔아놔보세요. 계좌에다가. 테마 계속 순환되면서 진짜 일주일에 한 번씩 30%씩 뚱뚱뚱뚱뚱뚱 1년 뒤에 보세요. 여러분들 계좌 진짜 엄청나게 불어가 있어요. 근데 이런 이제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 주식을 매수 매도만 할 줄 알지 이 포트폴리오 작성 그리고 이제 이 전망, 얘들이 이제 언제 뛸 거지 전망을 좀 확실히 하고 가야 되는데 아직 여러분들에게는 매수 매도 버튼만 클릭할 줄 아시지 얘를 언제 사서 미리 담아놔야 되는지 지금 얘가 저가 매수의 기회인지 이런 걸 아직 판단을 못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그런 거를 좀 바로바로 신호를 드리면서 알려드릴 테니까 제가 이 바이오니아 매매방 하나 만들어놨어요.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바이오니아를 매매하면서 이런 바이오니아 같은 전망 좋은 종목들을 20개 구성해서 포트폴리오를 함께 만들자 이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런 포트폴리오 여러 개 만들어 놓으면은 그냥 이제 시간만 지나면 시간 싸움이에요. 그때부터는 시간이 알아서 돈을 벌어다 줄 거다라고 좀 여러분께 말씀드릴게요. 자, 카톡방 초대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에 간단해요. 바이오니아 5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렇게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들어오셔가지고 저와 함께 바이오니아를 매매하면서 이런 바이오니아처럼 전망 좋은 기업들을 발굴하는 그런 이제 공부도 같이 하고 스킬도 배우시면서 한번 돈을 제대로 벌어보자고요. 장담 안 돼요. 제가 일주일 안에 여러분들 입에서 무슨 말 나오게 할 거냐? 아니 주식이 이렇게 쉬운 거였어요? 라는 말 나오게 해드릴게요. 진짜 실제로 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니까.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바이오니아 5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불가피하게 카톡방에 못 들어오신 분들 있잖아요. 직장생활 하시고 사업하시고 이제 집안일 하시느라 불가피하게 못 들어오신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해서도 제가 준비한 게 따로 있어요. 바이오니아 대응 전략 자료집입니다. 제가 여기에 이제 1차, 2차, 3차 목표가 넣어놨고, 자, 추가 매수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리스크를 줄이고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정한 수급이 붙으면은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자리가 나옵니다. 이때는 싹 다 매도해야 돼요, 진짜. 그리고 다시 이제 다 개미털기 끝났으면 다시 사야 되겠죠. 이거는 수급으로밖에 못 봐요. 이러한 수급이 붙으면 여러분들 좀 그대로 따라 하셔야 되는데 이 수급표가 그대로 적혀 있어요. 이것 때문에라도 이걸로 보셔야 됩니다. 저는 카톡방 못 들으시면 이거라도 무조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그래서 이 자료집 받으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 바이오니아 5글자 적으신 뒤에 뒤에 2글자 더 자료, 바이오니아 자료 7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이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좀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부지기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진짜 뭐 50만 원, 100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 혹은 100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내는 한 20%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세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100만 원, 이 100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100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이나 100만 원, 50에서 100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린 게 어떤가. 그래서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4월 6일 단타 종목 뭐 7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10일, 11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장이 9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8시 40분 정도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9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8시 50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50만 원 혹은 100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100만 원으로 이제 1억 만들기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20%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톡방 있죠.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010-8203-3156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이런 것들이 돼요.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98,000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100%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100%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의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010-8203-3156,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